Trace tool의 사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Trace는 패턴의 기초선을 내부 도형이나 패턴으로 만드는 데 사용합니다. 타이트스커트 패턴인데요. 이 타이트스커트 패턴이 원래는 캐드에서 이렇게 제작이 됐습니다. 당연히 이 다트선이라든지 엉덩이선 이런 선분들이 내부선으로 되어 있고 선택이 가능하고요. 이런 내부선들로 구성이 되었는데 apparel 패턴 캐드에서 제작된 이런 패턴을 CLO에서 사용하려면 우리가 일단 이 패턴을 DXF라고 하는 캐드 범용 포맷으로 변환을 해야 되고요. 그렇게 변환된 DXF 파일이 캐드에 들어오면서 외곽선이 이런 패턴의 형태로 띄어야 되기 때문에 외곽선은 남기고 나머지 선은 기초선이 되도록 해서 들어오게 됩니다. 물론 패턴을 불러오는 옵션에 따라서는 이 기초선을 전부 내부 선분으로 trace하는 옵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렇게 기초선으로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trace tool을 이용해서 이 기초선들을 내부 도형이나 패턴으로 만들어서 패턴에 재봉을 하거나 top stitch를 주거나 어떤 작업들을 하게 되는데요. 이럴 때 많이 사용하는 tool이 trace입니다. 그래서 trace는 정말 많이 사용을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사용법이나 이 trace tool의 옵션 같은 것들을 잘 기억해 두는 것이 좋겠죠. 이렇게 패턴에 있는 선분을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5가지 옵션이 나옵니다. 첫 번째, 패턴으로 trace를 한번 해보려고 하면 패턴으로 trace는 원본 패턴과 분리된 독립적인 패턴을 생성하는 tool이에요. 그래서 패턴이 될 수 있도록 외곽선이 닫힌 형태로 선분을 선택을 해주어야 되고, 이렇게 선택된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패턴으로 trace하면 이렇게 독립된 새로운 패턴 piece가 생성되게 됩니다. 두 번째 옵션은 내부 도형으로 trace가 있었죠. 내부 도형으로 trace를 하면 뭐가 차이가 있을지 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가 내부 선분 도형으로 trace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trace를 해볼게요. 비슷해 보이죠? 가장 큰 차이는 이 점이 지금 닫혀 있는 거, 안이 채워져 있는 점, 이쪽은 채워지지 않고 점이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내가 선택하려고 하면 둘 중에 어느 점을 선택할 거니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trace 했던 이 옵션에 내부 도형으로 trace 해서 trace를 했을 때는 이 두 개의 선이 하나의 도형인 거예요. 그래서 이 선분을 이렇게 움직이면 도형의 형태가 같이 변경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 점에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데 두 번째 했던 옵션, 내부 선분 도형으로 trace. 이 선의 경우에는 각자의 도형으로, 각자의 선분으로 trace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선분을 trace 할 때 도형으로 trace 해야 되는 경우인지 아니면 내부 선분으로 trace해서 각자 독립된 개체로 사용할 것인지를 결정해서 trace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 자르기가 있었죠. Trace 이용해서 두 선분 선택, 마우스 오른쪽 버튼 자르기 해보겠습니다. 마지막은 자르기와 재봉이 있었어요. 자르기와 재봉 이렇게 해봤습니다. 이 부분은 자르기를 했고 여기는 자르기와 재봉을 했어요. 차이점은 자르기와 재봉을 한 선은 자르기도 되었지만 재봉선까지 자동으로 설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자르기를 할 때 잘라서 재봉을 할 것인지 생각을 해가면서 자르기를 하면 좀 더 편하게 이 Trace tool을 사용할 수 있겠죠. Trace tool은 패턴 캐드에서 그려놓은 내부 선분들이 클로에 불러들여질 때 기초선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그 기초선들을 내부 도형으로 만들거나 아니면 분리해서 사용하거나 하는 패턴의 어떤 적용을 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tool입니다. 그래서 패턴 활용할 때도 중요하지만 기본적으로 재봉을 할 때 아주 많이 Trace tool을 사용할 것입니다. Trace tool의 아이콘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어떤 옵션들이 있었는지 잘 기억하고 활용하시기 바랍니다.